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는 한국 백세건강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속이 자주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노년기 소화 건강과 위장 질환에 대해 알아봅니다. 1. 노년기에 왜 소화가 더 안 될까요? 나이가 들면 위와 장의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위산 분비는 줄어들고 장운동도 느려지죠. 그 결과 소화불량, 더부룩함, 가스, 변비 같은 증상이 자주 생깁니다. 또한 노년기에 복용하는 약물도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진통제, 고혈압약, 당뇨약 등이 대표적입니다. 2. 대표적인 위장 질환들. 위염. 위 점막이 헐거나 염증이 생기는 상태. 스트레스, 자극적인 음식, 약물 등이 원인입니다. 속쓰림, 구토감, 체중 감소가 나타납니다. 역류성 식도염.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가슴 쓰림이나 목이 타는 느낌이 생깁니다. 밤에 증상이 심해지고 누우면 악화되죠. 소화불량. 식후 더부룩함, 트림, 속 답답함 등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원인으로 생기며 만성화되기 쉽습니다. 변비. 노년기 변비는 흔한 질환입니다. 수분 섭취 부족, 운동 부족, 약물 복용, 장 기능 저하가 원인입니다. 3. 소화를 돕는 식사 습관. 적게 천천히 자주 먹기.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 줄이기. 식사 직후 바로 눕지 않기. 섬유질 많은 채소, 과일, 통곡물 섭취. 물 자주 마시기 하루 6잔에서 8잔 권장. 특히 과일은 아침이나 식전, 우유는 자기 전보다는 낮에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4. 장 건강에 좋은 운동과 습관. 아침에 가볍게 걷기. 무릎 당기기 운동, 복부 마사지. 스트레칭과 천천히 하는 복식호흡. 이런 활동은 장 운동을 자극해 배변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5. 유산균과 소화효소 정말 효과 있나요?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서 배변활동 개선에 도움됩니다. 단, 제품 선택 시 너무 고가이거나 과장 광고는 피하세요. 소화효소는 위산 분비가 적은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장기 복용은 전문가 상담 후 결정하는 게 안전합니다. 6. 민간요법 효과는 있을까? 생강차 위장을 따뜻하게 해주며 구토감 완화. 매실청 소화에 도움. 식초물 위산 부족한 분들에 한해 조금씩 섭취. 단, 만성 위염, 위궤양 환자에게는 자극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조심하세요. 7. 소화기 검진 꼭 필요합니다. 1년에서 2년에 한 번은 위내시경 검사를 권장합니다. 만성적인 속쓰림, 체중 감소, 혈변이 있을 땐 꼭 병원을 방문하세요. 조기 발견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소화가 편해야 하루도 편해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실천해 보시고 속 편한 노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지키는 또 다른 힘이 됩니다.